어, 나 좀 이따 팽이.
음.
그다음에 아빠 안에 왜 흰색 입었다?
추워서.
추웠다.
날씨가 추우니까.
날씨가 추우니까. 어, 뭐해?
와.
맛이 없어.
음. 맛있어.
치즈 너무 늘어나지.
음.
아! 아빠 숟가락에.
음.
아빠 접시에. 아빠 이거 접시에.
음.
맞아.
밥, 밥 많이 먹어, 빨리.
이거 한 가지 있어. 아빠, 어, 어디 탈출 패밀리 할래?
음. 참.
이제 이렇게.
아, 저것도 안 갖고 왔네.
뭘?
저거. 음. 내일 꼭 갖고 올게. 인감증명서랑 다시 봐야 돼.
다 먹자. 음, 끊겨. 아이씨. 망토스와!
저거 입어, 저거.
뭐?
잠, 잠바 입어.
엄마 있잖아, 눈 올 때 해 있어, 없어? 눈 올 때 해 있어, 없어, 해?
뭐.
아빠 근데 어, 어 언제는 아침인데 깜깜한 집이 깜깜한 집 전이 있는데 어떡해? 그건 왜 그런 거야?
어? 안개가 많이 껴.
그러면 아침이래. 그쵸?
음, 꼈을 때.
형사가 온대?
음, 뭐.
이런 거.
음.
영어하고?
어. 응. 난, 난, 음, 나 어린이집에, 어, 나 못 가서 혼자만,
어, 너 화상 영어 해야 돼.
어? 영어가 뭐야? 안 돼.
그래.
내 영어를 대하는, 나 영어를 뭐라 말하는지 몰라. 도전할 수 있는데, 영어는 너무.
에이, 한번 해봐야지.
그럼 내가 모르는 단어에서는 엄마가 알려주면 안 돼?
응.
아, 그래?
영상통화하는 사람이야.
집에 오는 게 아니라 영상통화로 하는 거야?
응.
집에 오면 진짜 안 돼.
응, 네.
집에 들어와서
국민연금 빨리 나 신청해야 되지.
어.
영상통화로 해?
응. 근데,
아, 이거 너무 질기다.
응, 먹지 마.
아빠한테 줄게. 어떻게 알았지?
응. 강한이가 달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가지고. 아빠가, 응.
근데 아빠, 지구가 좋아, 태양이 좋아?
친구가 좋아.
아, 응, 둘 다.
왜? 봤나?
왜냐면, 태양이 뜨, 그래서, 어, 지구는 살, 뭐 해줘가지고, 우리가 살게 해주니까 두 개.
응.
엄마 나한테 가리라 통화해. 알겠어? 엄마 옆에 있어? My name is.
영상 보냐?